아, 오늘의, 오늘의 업데이트. 자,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무기 컬렉션 대표 스킨 무기 펌킨헤드라는 스킨 무기가 나오네요. 뭐야, 크레파스 떡칠이야 이거 뭐야 이거. 펌킨헤드? 자, 펌킨헤드를 모으시면 이제 에따 서클이나 엠피 세븐을 교환할 수 있는 육백 일을 모으시면 되죠. 그리고 신규 마이건 이제 서클이랑 서클에서 에따비랑 이제 엠피 세븐이 나오면서 이걸 여섯 개를 모으면 이제 블레이드 칼이라고 나오는데, 하, 이게 그 노바랑 똑같이 똑같은 칼인 것 같거든요. 좌클릭하면 전기 충격기고 우클릭하면 블레이드 공격 진행. 아, 현질을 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참 좀 안타깝지 않나. 예, 노바랑 너무 똑같으면은. 자, 서클 영구제 선택권 두 개 이상 획득한 사람한테는 오십 레벨 키트를 추가로 준다고 합니다. 십일월 십삼일날. 딴 거 뭐 있냐? 없어요. 예, 그러면 리뷰하러 갈게요. 오늘 뭐 플리마켓 풀리는 것도 없어가지고. 자, 오늘의 스킨 펌킨헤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오, 뭔가 그림 같냐? 어? 스킨이. 자, 이거는 이달의 무기로 나온 이제 기칼 펌킨헤드 기칼이고요. 이거는 이제 티알지 무탄이고 스코프 확장이 돼 있는 거지 이거. 어, 돼 있는데 그 사이즈 위아래 뭔가 그림이 없으니까 약간 좀 허전한 느낌? 어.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자, 티알지고요. 이거는 지 십팔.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그리고 이거는 유에이알. 이것도 무탄이고 줌 땡기면은 스코프는 확장돼 있는데 약간 오른쪽 위아래 그 아무것도 없어서 좀 심심한 느낌이긴 하네. 어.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스카입니다. 스카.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unbelievable.
스카, 스카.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Headshot! Multi-kill! Great kill! Fantastic!
자, 그러면 마이건으로 이제 서클로 넘어갈게요. 엠피 세븐 착검에다가 어, 에땁 소음기 서클 일 렙부터 보여드릴게요. 에답부터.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일 렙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렙부터. 자, 서클 일 렙. 오. 수압 사운드. 뭔가 총알이, 수압에 총알이 가득 찬 소리랄까? 수압했을 때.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자, 총알 갈 때는 흰색 불이 들어오네. 흰색 불.
Double kill!
가운데 보시면
Double kill! Multi-kill!
scope 확장돼 있고요.
Ultra kill! Great kill! Double kill!
자, 일단 일 레벨. 자, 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십 레벨. 자, 십 레벨.
First kill! Double kill!
개인적으로 근데 서클은 십 레벨도 이쁜, 이쁜 것 같아. 일 렙도 약간 검은색 무광도 이쁜데 십 레벨도 스킨 이쁜 듯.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kill!
이 색깔로 해가지고 오십 레벨 마이건 하나 나와도 이쁠 것 같긴 해.
Double kill! Multi-kill!
자, 십 레벨 서클 에따. 자, 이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 레벨. 이십 레벨도 이쁘네요, 스킨.
First kill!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kill!
자, 이십 레벨.
Double kill! Multi-kill! Headshot!
삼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삼십 레벨부터는 스왑이랑 장전하는 걸 좀 비교해보면 좋을 듯. 사십 레벨이랑. 자, 삼십 레벨입니다. 삼십 레벨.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스킨이 동그라미 색깔이 돌아가죠, 이제.
First kill! Double kill!
아, 자, <clears throat> 장전. 장전. 살짝 느려요.
Headshot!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장전.
Swap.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장전. 자, 이제 사십 레벨 보여드릴 건데 사십 레벨부터는 이제 서클 장전이 들어가거든요. 사십 레벨 완성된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 오십 레벨은 여기에서 이제 반투명이 입혀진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방금 보여드린 건 서클 장전이거든요. 서클 장전이 세 발부터네요.
First kill!
자, 일반 장전, 서클 장전 보여드릴게요. 서클 장전, Swap. 이러면 완전 스나 사기게임 아닌가요? 아니, 서클 장전할 거면 두 발부터 해줘야지 세 발부터는 뭐예요, 운영자님? 자, 오십 레벨. 오십 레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스나가 세 발을 갈았을 때, 세 발에서 갈았을 때 서클 장전이 있는 거면 라플도 그러면 열다섯 발이 아니라 스무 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First kill!
뭔, 뭐야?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이 정도면 운영자 스나수 아니야?
Great kill! Unbelievable! Great kill!
자, 오십 렙. 자, 엠피 세븐. 자, 착검 엠피 세븐.
Kill! One kill! Great kill! Great kill! Headshot! Double kill! One kill! Great kill!
근데?
Headshot! Double kill! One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Great kill! Headshot! One kill! Ultra kill! Great kill! 깍산!
자, 일 레벨. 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십 레벨. 십 레벨도 이쁘다니까, 스킨. 엠피 세븐 봐봐. 십 레벨도 이쁘다니까.
Headshot! One kill! Ultra kill! Great kill! 깍산! Headshot! Kill! Ultra kill! Great
한 한 방이에요.
깍산.
십 레벨. 착검. 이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이십 레벨. 자, 이십 레벨. 이십 레벨도 이쁜데? 엠피 세븐으로 보니까 이십 레벨도 이뻐요.
깍산.
이십 레벨. 삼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삼십 레벨부터 이제 가운데 이제 동그라미가 아예 갈면 돌아가거든요. 오, 오, 삼십 레벨 엠피 세븐 좀 이쁘네요. 위에 금색, 뒤에 금색, 가운데 금색. 이쁜데?
First kill! Ultra kill! Headshot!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자, 장전. 일반 장전이죠, 일반 장전. 스왑. 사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사십 레벨부터 이 서클 장전 있거든요. 사십 레벨부터 서클 장전 있어요. 일반 장전. 오, 사십 레벨도 이쁘다. 자, 서클 장전 보여드릴게요. 서클 장전. 일반 장전. 서클 장전 보여드릴게요. 서클 장전. 스왑. 일반 장전. 서클 장전. 오십 레벨. 자, 오십 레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Headshot! Ultra kill!
자, 그러면 칼을 보여드릴게요. 육 셋. 밑에서부터 위로 갈게요. 예. 밑에서부터 갈게요. 밑에서부터. 똑같은 오십 레벨인데 색깔만 다른 거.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오, 오, 뭔가 그럴싸해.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어. 뭔가 그럴싸하게 생겼어요. 변신!
오, 뭐야? 변신! 오, 이거 그냥, 그냥 변신만 되는 거예요. 예. 그냥 외형, 외형적으로만 보시면 돼요. 외형적으로. 아무것도 없어요. 자, 왼쪽 좌클릭.
First kill! Double kill!
그 뭐, 스파클링 같은 느낌이네. 어, sparkling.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아, 누가 해리포터냐고. 어. <laughs> 자, 휘둘러 볼게요. 오!
Double kill! Multi kill!
잠깐만.
Great kill! Unbelievable!
오, 간지 나왔는데? 잠깐만, 이게 세, 세 번이 나가나? 기다려봐. 오케이. 노바보단 괜찮다. 얘들아, 노바보단 괜찮다. 그래도 노바보다는. 어. 야, 삼 킬이 되네. 노바보단 괜찮다. 노바는 두 방인데, 그래. 똑같은 칼 낼 거면, 그래. 조금 더 좋은 걸로 내야지. 세 발. 그래. 노바 상위 버전. 내려봐. 다른 색깔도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충분히 만족해요. 괜찮아요. 자, 색깔만 보시면 돼요. 성능은 똑같아요. 색깔만. 어떤 색이 이쁜지 형님들 골라보세요. 난 약간 주황색은 약간 녹슨 느낌이야. 이게 반투명인 것 같거든요. 사거리 좀 많이 짧긴 해. 근데 만약 근접에서 만나면 스왑이 되잖아. 그럼 총으로 안 쏘고 그냥 오른쪽 키 누르면은 근접에서는 처음에 안 맞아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손잡이 한 개만 낍니다. 자, 위에 이제 이게 좀 이뻐 보이거든요. 요거 좀 이쁘다 색깔. 옆에 거 한 번 더. 오, 좀 이쁜데? 반투명도 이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약간 좀 사십 레벨이네 이게. 이게 좀 이쁘네 색깔.
반투명.
무사히 귀환하라.
어, 이거 좀 이쁘다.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이거 스왑할 때 좀 이쁜 것 같은데, 스왑할 때. 스왑할 때 봐봐, 보여? 음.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 끝, 끝. 자, 여러분 이번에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이상윤님이랑 예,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예, 광고 모델이 되셨거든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사이트라는 거죠. 에스피 거래를 어디서 하냐? 자, 로켓 아이템 땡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게임명에 서든어택. 오, 에스피 거래가 이제 천 에스피당 뭐 이천사백 원에 파시는 분도 있고 이천이백사십 원.
와이아이티님 별풍선 열 개 감사. 저도 아이템땡스에서
이게 개인 간의 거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에스피가 나와 있네요. 저도 필요하면 아이템 땡스를 이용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기가 구매를 이제 얼마에 할지 정해서 천 에스피당 얘를 더 싸게 사고 싶다 하시면 판매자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자기가 갖고 있는 판, 이제 에스피를 판매하고 싶을 때는 판매자에다가 어, 자기가 직접 가격을 정해서 올릴 수 있는 요런 시스템.
일 분 안에 거래가 가능하다고요? 에스피 살 때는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해서 예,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